오늘의 주제는 나는 어떤 가치를 추구하고 있는가입니다. 삼십 대 A는 오늘도 이력서를 제출하고 허탈하고 우울한 마음으로 고속버스를 탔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지 벌써 삼 년이 지났습니다. 오늘까지 스무 번 이상의 이력서를 대기업부터 중소기업까지 골고루 제출했었지만 여태 합격 소식을 듣지 못했습니다. 부모님은 서두르지 말고 편한 마음으로 원하는 곳에 취직할 때까지 기다려보자고 했지만 정작 당사자인 자기는 불안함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오늘은 지친 마음을 달랠 겸 지방에 살고 있는 같은 처지의 친구를 만나기 위해 고속버스를 탄 것입니다. 버스 양쪽으로 수십 층의 빌딩과 아파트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순간 저 많은 건물 중에 내 것이 단 한 칸도 없고 자본주의 사회에서 열등쪽에 있는 자신의 입장을 생각하니 더 우울해지기도 했습니다. 습관적으로 손에 있는 스마트폰의 패턴을 긋자 포털 사이트창이 열렸습니다. 유아 토막 살인사건 용의자를 찾는다 라는 제목이 보였습니다. 깜짝 놀라 클릭하니 요즘 유행하는 S방송의 모 드라마에 관한 글이었습니다. 또 제목만 보고 낚인 것입니다. 드라마 내용, 드라마 내용은 다섯 살 여아의 토막 살인사건을 두고 주인공을 비롯한 등장인물들이 범인을 찾는 과정 중에 서로 의견을 나누면서 정신질환자의 소행으로 추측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A는 심장이 벌렁벌렁 뛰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리 연속극이지만 내용을 읽는 순간 우울했던 마음에 검은 그림자까지 짙게 깔렸습니다. 생각해보니 요즘 드라마나 뉴스는 인간의 악함이 드러나는 장면들이 너무 많이 그려지기도 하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드라마 내용도 이렇게 심장이 뛰는데 실제로 돈 때문에 아들이 부모를 폭행하거나 죽이는 장면이나 젊은 부부가 자기들 놀러가기 위해 어린아이를 며칠간 방치했다가 돌아와 보니 아사한 장면 등 사람 목숨을 너무 쉽게 해하고 여기는 사건 사고가 매일같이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왜 드라마나 뉴스 매체는 이런 내용이 중요한 일인 양 시간대 상관없이 올리는지, 에스엔에스를 비롯한 수많은 미디어 매체에서는 인간의 악하고 추한 이야기거리만 줄곧 내세우는지, 왜 그런 내용들이 인기 순위의 상위권을 차지하는지 도통 이해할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아무리 시청률이 중요하고 구독자와 조회수가 중요하다고 한들 어른이나 아이들 할 것 없이 하루 온종일 손에 쥐는 핸드폰에 이런 기사가 자꾸 올라와 읽게 되면 읽는 사람들은 지금의 자신처럼 감정이 얼마나 불편할지 우려되기도 했습니다.
물론 인간은 이기적이라서 남의 불행을 나의 행복으로 여긴다고 합니다. 가짜든 진짜든 구독자와 조회수만 늘려서 자기 이득을 취하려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사회 문제가 이로 인해 계속되기도 하고 있습니다. 자기처럼 취업을 못해 어두운 삶을 사는 사람들 중에는 한탕하기 위해 대출을 받아서 주식이나 코인 등에 투자하고 영끌이라는 신조어까지 등장해서 잘못 투자한 젊은 사람들은 그 충격에 삶의 악순환을 거듭한다고 하니 그저 한숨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A는 자기 마음이 더 검은 잉크로 얼룩지는 것 같아 눈을 감아버렸습니다. 또 다른 삼십 대 B도 취업 준비를 위해 아침 일찍부터 도서관에서 공부했습니다. 점심도 컵라면과 삼각김밥 하나로 때우면서 여태 공부하다가 친구 만날 시간이 가까워지자 앉았던 책상을 정리했습니다. 나오는 도중 출입구 옆 책장에 철학과 종교서적 등이 눈동자에 그려졌습니다. 눈에 띄는 제목이 있어 꺼냈습니다. 아직 약속 시간이 한 시간이 남아있었기에 다시 자리로 돌아가 서문을 읽었습니다. 이런 내용의 글이 있었습니다. 홍익인간은 삼국유사의 단군신화에서 유래한다. 또한 정의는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이다. 건국이념은 현재 우리나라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모든 분야 바탕에 깔려 있다. 특히 그 중에서도 교육에 관한 이념은 그 어느 것보다 중요하게 내포되어 있다. B는 첫 단락을 읽으면서 피식 웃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가 홍익인간 의미대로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는 분위기인가? 그리고 그런 내용이 내 취업 못하는 것과 밥 먹고 사는 데 중요하기나 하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 작가는 뭘 모르는 사람이네 생각했던 것입니다. B는 다음 단락을 읽으면서 속단한 것을 두고 약간 미안해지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엔 이렇게 기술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김형돈의 살피자 홍익인간을 보면 홍익인간의 본래 뜻과 기본적 정의가 약간 상이한 점을 발견할 수 있다. 김형돈은 널리 인간 세계를 이롭게 한다는 일본식 해석이고 그 이후로 옥편을 증거로 내세웠다. 널리 해석, 널리로 해석하는 홍과 이롭게 한다로 해석하는 이게 한자 뜻은 없다고 했다. 즉 홍은 클 또는 크게 할로 익은 더할, 도울, 많을, 나갈, 넘침 등으로 널리나 이롭게 하고는 거리가 있다는 것이다. 김형돈은 홍익의 올바른 뜻을 크게 더하다 또는 돕다로 해석하고 홍익인간을 크게 돕는 인간으로 정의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B는 평소 자기가 학교에서 배웠던 내용과 저자가 인용한 김영돈이라는 사람의 해석이 비슷한, 비슷한 듯 하면서도 분명히 다른 점은 또 인정하면서도 이게 뭔 대수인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다음 내용이 갑자기 바뀌면서 흥미가 생기기도 했습니다. 인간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혼과 눈에 보이지 않는 육체가 인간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혼과 눈에 보이는 육체가 하나가 되어 움직이는 생물이다. 육체를 발달시키는 것은 오늘 우리가 먹고 마시는 음식이고 영혼을 성숙하게 하는 것은 하늘의 말씀과 여러 공부를 통해 얻게 되는 것이다. 섭취란 좋은 요소를 받아들임이 전제되어야 한다. 이 말은 좋은 음식을 먹어야 건강한 육체로 성장하고 좋고 옳은 말씀을 들어야 영혼도 바른 길로 성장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B는 직감적으로 저자는 서문에서 많은 복선을 깔면서 해당 종교를 가져야 한다고 말하고 싶은 것 같았습니다. 계속 읽었습니다. 인간 각자가 살아생전 동시대 혹은 후세에게 인간의 본질적인 물음을 앞에 두고 인간의 정신적 가치적인 삶을 위한 방법을 남기기 위해 노력하고 떠났는지, 아니면 부와 명예, 권력 등을 이루거나 갖기 위해 눈에 보이는 물질적 수단적 삶을 위해 살았는지, 이것은 하늘의 것과 땅의 것 중에 어느 것에 내 삶의 추를 두었는지를 말한다. 사실 인간으로 살면서 인간에게 예민하게 다가오는 권력, 명예, 재상 등은 인간이면 누구나 가지고 싶어하는 욕망이다. 보통 사람들이 인간의 성공 기준과 가치를 거기에 두고 있으니 어찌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 추구에 전력을 다할 수가 있겠느냐는 말이다. 인간으로서 땅의 것에 성공 기준을 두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어떤 것 또는 무엇을 우선해야 땅의 것이 내 손에 쥐어지는지, 인간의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이 있는데 각자 인간에게 어떤 것을 우선순위에 두는 게 좋고 올바른 것인지 알 필요가 있다. B는 이 문장은 도통 뭔 말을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모호한 설명에 약간 짜증이 일기도 했습니다. 저자는 자본주의 흐름과 현상을 인정하고 물질이 필요하긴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을 우선해야 한다는 말인 것 같았습니다. 역시 이미 알고 있었던 대로 인문 분야는 질문과 답이 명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머리를 어지럽게 하고 아프게 했습니다.
취업도 안 돼서 고민하는 이, 시, 이 시대 청년들에게 취업을 쉽게 하는 방법이나 돈이나 쉽게 벌 수 있는 노하우나 결혼해서 아이나 잘 키울 수 있게 법이나 잘 정비해 줄 일이지 배고픈데 고상한 척 인문학이라고 하라는, 인문학이나 하라는 말인가. 인문학을 하면 돈이 나오나 빡이 나오나 참으로 현실적이지 못한 사람이네 하면서도 어차피 읽은 거 서문만이라도 다 읽고 일어나자고 생각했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가 우연히 만나 사랑을 하고 결혼했다. 신혼여행을 다녀오고 크든 작든 살집에서 깨알 같은 시간을 보내다가 생명이 잉태된다. 어머니 뱃속에서 십 개월을 무사히 지나다가 때가 되면 큰 소리 한번 지르고 세상에 나온다. 이 과정을 포함하여 내가 울음을 터뜨린 병원이 속해 있는 지역이나 국가도 내가 선택한 국가가 아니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알게 된다. 육신적인 부모를 통해 나와보니 대한민국이었던 것이다. 그렇다면 내가 태어난 대한민국을 잠시 살펴보자. 우리나라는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후진국 대열의 중심이었다. 중세나 근대의 역사를 차치하고 우리나라는 일제 점령기와 민족 간 전쟁으로 국태가 황폐화되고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인 의식조차 부족한 시대를 겪으면서 모든 국민은 의식주 해결을 위해 전심을 다했다. 동시대 사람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현장에서 몸과 마음을 다해 경제발전을 위해 밤낮으로 일했다. 그런 피나는 노력의 결과로 현재는 먹고 마시고 자는 기본적 요건은 거의 해결했다. 여기까지가 오늘 현재 내가 태어난 과정과 현재의 모습이다. 여기서 해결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즉 땅의 것, 즉 하위 단계를 말한다. 그러나 더 높은 땅의 것만을 삶의 최우선으로 삼다 보니 인간의 근본에 해당되는 사람됨, 즉 인성의 중요성을 놓친 결과 영과 혼의 메마름과 죽어감으로 이어지게 되었다. 이십일 세기 우리나라는 엄청난 경제 발전을 이루었다. 그로 인해 의식주 문제가 거의 해결되면서 오히려 음식을 너무 많이 섭취해 다이어트하기에 바쁜 실정이다. 입던 옷도 해져버리기보다는 유행이나 질림 등, 질림 등으로 버린다. 주택 문제는 아직도 진행된다고 할 수 있지만 과거보다 자기 집 가진 자들의 비율이 높아진 건 부인할 수 없을 것이다. 남보다 더 좋은, 더 나은 땅의 것을 쫓다 보니 당연히 하늘의 것을 챙길 여력이 없었다. 그러나 하늘의 것을 놓치면서 땅의 것을 추구하는 것이 어떤 결과를 나오게 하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이다.
B는 읽던 책을 사서에 내밀고 대출을 신청했습니다. 이 저자 말대로 세상을 발전하여 물질이 풍족해졌는데 왜 세상은 내가 들어갈 회사 하나 없고 사회 분위기는 더 어둡고 살기가 힘들어진 것인가 궁금해졌습니다. 서문만 읽고는 저자가 하고 싶은 정확한 뜻을 알 수 없었기 때문에 천천히 읽어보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A와 B는 동병상련의 친구 사이입니다. 둘은 저녁에 만나 소주 한 잔을 앞에 놓고 이런저런 수다를 합니다. 특히 B는 A에게 도서관에서 읽었던 책의 서문 내용을 두고 화두를 꺼냅니다. 왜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근본적이고 본질적인 내용을 제대로 배우지 못하고 서로 경쟁만 해야 하고 거기서 이겨야 성공한다는, 그래서 많은 돈과 큰 집과 좋은 차를 갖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살아야 한다는 것만을 배운 것인지, 나이가 삼십이 넘었는데도 하루 끼니를 걱정해야 하고 취직하지 못해 밤마다 부모의 눈치를 봐야 하는지, 왜 많은 청년들이 한두 평 남짓한 원룸에서 게임에 열중하고 한탕이나 꿈꾸고 한순간 그 모든 것을 잃고 삶의 회의를 느끼고 절망하고 있는지, 왜 현 세대는 우리에게 이렇게 공부만 하라고 해놓고 스펙만을 올려야 한다고 해놓고 여태껏 노벨상 하나도 못 받으면서도 책임도 지지 못하면서 맨날 공부만 열심히 하라고 한 건지, 그런 세대에게 배운 우리 세대는 왜 어렵게 세계 명문대학교에 입학하고도 많은 수가 중도에 탈락하는지, 오히려 천재 등급에서 무너진 일부 청년은 정신적으로 정서적으로 문제아가 되어 삶을 포기하는지, 그리고 흉악한 사건 사고의 뉴스의 주인공이 돼버리는지. B의 열변만 듣고만 있던 A는 아무리 마셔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친구도 자신과 똑같은 고민과 의문에서 벗어나려고 아둥바둥하는 모습이 짠하기도 했고, 자신도 버스를 타고 여기까지 오면서 온통 머리에 그런 생각뿐이었기 때문입니다. A는 꼬부라진, 꼬부라진 혀로 말했습니다. 야, 골치 아픈 소리 그만해. 그냥 술이나 마시고 취해버리자. 참 그러고 보니 세계 최, 최강대국인 미국의 대통령이 취임 시 성경에 손을 얹고 선사를 한다고 하고, 세계의 자본을 움직이는 달러에 우리는 신을 믿는다라고 인사하면서까지 그들의 신을 경외한다고 하고, 그러고 보니 유대인이 전체 노벨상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를 가져간 결과는 이미 다 알려져 있고 미국의 역대 대통령이었던 루스벨트, 아이젠하워, 케네디 등을 포함하여 과학자 아인슈타인, 사업가 록펠러, 음악가 쇼팽, 수학물리학자 뉴턴, 영화감독 스티븐 스필버그, 정신분석학자 프로이트, 철학자 스피노자와 현재 이르러서는 페이스북 창업자 마크 저커버그, 구글 설립자 래리 페이지 등도 그들의 피를 물려받았다고 들은 것 같아. 유대인 민족이 소리 없이 미국을 움직인다는, 소, 움직인다는 소리도 얼핏 들은 것 같고. B는 아, 그러고 보니 이 책의 저자는 그런 말을 하고 싶은 거구나. 인간은 무엇이고 나는 누구이고 나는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정도의 본질적인 질문은 스스로 해봐야 하고 그게 참 중요한 것이라고 말하고 싶은 거구나. 그걸 알아야 큰 영향력을 발휘하는 사람으로 성장한다는 말을 하고 싶은 거야. 그러네. 이 나이 먹도록 학교에서는 공부만 했고 취직만 하기 위해 안달했는데 단 한 번뿐인 인생을 이렇게 사는 게 좀 억울하긴 하네. 그럼 친구야, 그 책에서는 뭘 하라고 주저리 주저리 떠드는 거야? 눈에 보이는 것보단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했으면 좀 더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해야 할 거 아니야. A는 솔직한 심정이었습니다. 아무리 술기운이지만 자기 나이 삼십이니 앞으로 오십, 오십 년 이상을 더 산다고 가정하면 급하게 가는 것보단 똑바로 가는 게 더 맞는다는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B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아직 책을 다 읽지 못했어도 저자는 어린 시절부터 인간에 대한 교육의 중요성과 나를 만든 하늘의 섭리를 아는 게 중요하다고 말한 것 같아. 인간이 제 아무리 잘난 척하고 계획을 세우고 열심히 산다 해도 자기 정체성을 찾지 못하고 또 하늘의 뜻과 어긋난 것을 가지면 모래 벌판 위에 세운 모래성에 불과하고 뿌연 안개 속을 금은 보화를 치고 가다 절벽에 떨어진다는 비유를 드는 것 같아. 그리고 날 위해 뭔가를 하는 것보단 나와 너, 우리를 위해 함께 살기 위해 뭔가를 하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 같아. 그 증거로 좀 전에 너가 말한 그 소수민족이 이룬 것을 예로 들더라. 그 민족은 미국의 백 대 기업 중 거의 삼분의 일을 소유하고 있고 미국의 대형 방송국을 포함하여 많은 언론에도 큰 영향을 주고 있고 세계사에 큰 획을 그은 이유만이 아니라 각종 경제 관련 분야 등을 포함하여 살펴보더라도 그 민족의 유대성은 여실히 드러나고 있거든.
여러분, 톨스토이의, 톨스토이의 인생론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과거는 존재하지 않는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현재는 존재하지 않는 과거와 다가올 미래가 만나는 시간 속에 무한한 작은 점이다. 시간이 없는 이 점에서 바로 인간의 진정한 삶이 존재한다. 또 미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고통스럽다면 삶은 오직 현재에만 존재한다는 것을 기억하라. 그리고 당신의 모든 생각과 기억을 현재에 집중하라. 과거에 대한 고뇌도 미래에 대한 걱정도 모두 사라질 것이며 자유와 행복을 느낄 것이다. 우리는 불확실한 미래의 생활을 불확실하게 얻으려고 확실한 현재의 생활을 확실하게 파괴하고 있다. 여러분, A와 B는 미래에 이 나라를 짊어질 다음 세대 중에 두 명입니다. 이런 청년들이 얼마나 더 있을지 정확한 통계는 보지 않아서 잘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일부 소수를 제외하고는 다 이런 고민을 하며 살고 있을 겁니다. 인간은 내일 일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미래를 두려워하고 불안해합니다. 지금 현재가 어두우면 당연히 내일이 걱정될 것입니다. 그래서 현대사회에서 뭔가를 이루겠다는 특히 욕심이 많은 사람들 중에는 현재의 시간을 스스로 힘들게 삽니다. 물론 하늘은 가만히 있는 자에게 성공이라는 타이틀을 주지는 않습니다. 다만 현재 내 갈 길을 정확히 알고 행동하는 것과 하늘에 그 길을 묻지 않고 내 생각대로 움직이는 것은 판이하게 다릅니다. 그러나 현재 나의 삶이 질퍽하다면, 그래서 현재 삶이 나의 삶이 질퍽하다면 톨스토이만이 아니라 많은 현인들의 가르침을 경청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의 가르침의 공통점은 과거 때문에 미래 때문에 허우적거리지 말고 현재의 삶에 충실할 것을 가르쳐 줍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지금, 지금의 강한 자와 약한 자가 내일 바뀔 수 있고 돈이 많은 사람과 없는 사람도 바뀔 수 있으며 권력과 명예도 불과 몇 년이면 바뀌어서 돌고 도니 현재의 삶에 만족하고 감사하면서 하늘이 내게 준 사명을 정확히 찾아가며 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인문학은 이런 가르침을 우리에게 줍니다. 그래서 인문학을 하게 되면 내가 키가 작다고, 내가 못생기고 보잘것없다고, 현재 삶이 고달프다고 나 자신을 확대하거나 절망하지 않습니다.
인문학을 하면 사람, 사람을 만든 하늘의 뜻도 알게 되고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현재 내 삶의 흐름에 대한 원인과 이유를 깨닫게 됩니다. 물론 인문학적 소양은 어느 철학자가 말한 대로 금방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소양을 꾸준히 쌓아야 하는 것입니다. 운동선수가 해당 종목에서 메달을 따기 위해 오랜 시간 수고하는 것처럼 인생에서 참 성공을 이루고 평안한 삶을 살려면 인문학적 관련 책을 꾸준히 읽고 또 토론하면서 성장해야, 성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나는 어떤 가치를 추구하고 있는가 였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삶의 가치를 어디에 두고 계십니까? 지금처럼 커피 한 잔 마시는 시간만이라도 나를 돌아보는 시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모 작가의 글 한 편을 읽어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흐름이 바뀐다는 것. 학교에서 인문학 특강이 열렸는데 의외로 많은 학생들이 참석했다고 들었다. 요즘 대세는 인문적 소양 갖추기다. 내가 살고 있는 이 나라는 인문학적 소양 전엔 스펙 쌓기가 주 흐름이었던 것 같다. 짐작하건대 흐름이 바뀐다는 것은 스펙 쌓기에 대한 불확실성과 한계가 사회 곳곳에서 나온다는 증거다. 인문학은 인간의 본질을 연구하는 학문, 즉 문학, 철학, 역사 등을 말한다. 소양은 이 학문을 지식비 교양 정도로 어느 정도 알고 있는가로 이해하면 될 것이다. 참으로 기이한 장면이다. 인간이 태어나서 죽어가는 과정 중에 가장 필요한 인문적 소양 갖추기가 뒤로 미루어지거나 무시당하다가 이제야 와서 눈에 보이는 스펙 다음으로 중요시되고 있다는 것은 삶의 모순이다. 물론 이제라도 기업체를 비롯한 사회 여러 방면에서 개인의 스펙을 보기보단 인간으로서 갖춰야 할 기본 자세를 더 중요시하면서 그런 소양을 가진 자들을 우선한다는 것을 보면서 늦게나마 제자리로 돌아가는 모습이 참 다양스럽다. 스펙은 개인의 얼굴 내세움에 가깝다. 그 내세움으로 남보다 더 좋은 자리나 더 많은 것을 차지하기 위함이 크다. 그러나 인문적 소양은 내 개인의 성찰을 통해 더 많은 이들에게 선한 향기를 전하기 위한 나눔이 앞선다.
인간은 아무리 높고 많은 스펙을 가졌다고 해도 인간의 삶을 다 이해할 수 없다. 그러므로 깊은 인문적 소양을 갖추어야만 인간에게 벌어지는 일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온다. 그래서 인간이 인문적 소양을 갖추어 간다는 것은 하늘의 섭리를 알아가는 가장 올바른 자세와 길이 되는 것이다. 학교뿐 아니라 국가기관이나 사회 모든 단체에서 인문학 특강이 지금보다 더 활성화되기를 기대해 본다. 철학은 땅, 부, 명성을 약속하지 않는다. 이 말을 뒤집어 보자. 진정한 행복이 없다면 땅, 부, 명성이 무슨 소용인가? 철학은 대신 최고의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준다. 라고 말한 에피쿠로스의 명언은 철학을 비롯한 문학이나 종교 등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인간의 본질적 질문이나 가치의 중요성을 우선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흥 FM 백대현의 커피 한 잔이었습니다.